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게임리온입니다. 오늘은 핵, 카트라이더 핵, Easter egg, 뭐 버그 같은 거, 버그 장소, 숨겨진 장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핵은 아니지만. 아무튼 바로 가보시죠. 일단 여기서 쭉 가주시면 이렇게 우주 탐사가 가능해요. 네. 이러면, 우주를 한번 봐보고 수직 낙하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버그도 여기 있습니다. 일단 비벼주세요. 비비고, 비비고, 비비고. 아, 비비고, PPL 같네, 씨. 일단 이렇게 비비고 비비고 비벼주면 이렇게 들어가져요. 그러면 밖에서는 안 보이는 그런 데 들어가지거든요. 이렇게 들어가지면 진짜 숨바꼭질하기 완전 좋은 장소에 들어가집니다. 그럼 다음 버그 장소 바로 가보시죠. 다음 맵은 팩토리 미완성 5구역입니다. 일단 이 버그 장소는 여기 두 군데가 있는데요. 그럼 거기까지 바로 가보죠. 일단 카트바디가 작으면 작을수록 숨기가 좋아요. 첫 번째에는. 일단 이건 약간 버그 같은 장소인데요. 일단 이렇게 풍선을 안 타면 이렇게 여기 숨을 수 있습니다. 운이 좋으면 못 찾을 수 있겠죠. 일단 여기 들어가실 수 있어요. 아무리 카트바디가 커도 네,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. 다른 쪽에 네, 다 4개 다 되고요. 그러면 다음 장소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다음 버그 장소는 맵들이 다 가능한 곳이에요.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네, 완전 맵들이에요. 동화 프레티어 목마같이 뭐 다 뚫어져요. 뭐 물론 안 뚫어지는 데도 있지만 여기 수직 낙하도 다 가능한 곳이고 일단 못 뜨는 데도 있어요. 대부분 다 뜰 수 있고요. 그럼 다른 맵 바로 가보도록 하죠. 다음 맵은 광산 보석 채굴장입니다. 이 맵에 엄청난 버그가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. 일단 다음 버그는 이렇게 뒤로 가주세요. 그러면 표지판은 뒤에 뚫어지거든요. 그러면 패 빼면 이거 안 보여요. 저는 이 정도밖에 못 갔거든요. 떨어져가지고. 근데 더 하면, 더 잘하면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맵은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입니다. 그럼 바로 버그가 있는 데까지 가보죠. 이곳에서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어요. 맵들이라고 보시면 되죠. 맵 밖에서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뭐 일단 조심해야 돼요. 저기까지 가면 엘리베이터 들어갈 수 있는데 그걸 못했어요. 이건 제보라서. 그럼 게임 영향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네, 버그 동영상으로 다음 돌아오고요. 그럼 맵바그님들아..